샬롬, 온라인 수요 가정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인 가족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시작하며 함께 기도문을 읽습니다. 부모님과 자녀가 한 줄씩 기도문을 읽어주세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0절 말씀입니다. 가족이 함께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친구들, 지난주일에 배웠던 말씀 이야기 기억하지요? 자, 나아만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나아만은 아람 나라에서 군대 장관이었어요. 많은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둔 용감한 사람이었어요. 왕의 사랑과 신뢰를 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이 나아만 장군에게 해결할 수 없는 아주 심각한 병이 있었어요. 그 병은 한센병이었어요. 한센병에 걸리면 약도 없고 의사도 고쳐줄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심각한 무서운 병에 걸린 나아만이 고침받는 놀라운 이야기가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우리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람 나라에 나아만 장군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씩씩하고 용감해서 아람 나라에서 가장 많은 부하들을 거느리는 대장이었어요. 그런데 나아만에게 해결할 수 없는 큰 어려움이 있었는데 바로 한센병이라는 무서운 병에 걸렸던 거예요. 이 병에 걸리면 피부가 이상해지고 발가락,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는 의사도 고칠 수 없는 병이었어요. 나아만 장군의 집에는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여자아이가 일하며 살고 있었어요. 이 여자아이는 하나님을 믿는 아이였어요. 나아만의 아내가 남편의 병 때문에 슬퍼하고 걱정하고 있을 때 이 소녀아이가 말했어요. 우리 주인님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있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의 선지자라면 장군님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거예요. 그래? 그런 분이 계시다니 내가 어서 장군님께 알려드려야겠구나. 나아만의 아내는 이 소녀의 이야기를 나아만 장군에게 전했어요. 나아만은 많은 선물과 부하들을 데리고 이스라엘로 떠났어요. 아람 왕이 써준 편지도 가지고 갔어요.
이스라엘에 도착한 나아만은 이스라엘 왕에게 아람 왕이 써준 편지를 전했어요. 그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이 편지와 함께 내가 아끼는 나아만 장군을 보냅니다. 부디 그의 병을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큰일 났구나. 어떡하지? 이스라엘 왕은 걱정했어요. 이 소식을 엘리사 선지자가 듣고 걱정하지 말고 나아만 장군을 자기에게 보내라고 말했어요. 이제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의 집에 도착했어요. 아람에서 나아만 장군이 오셨습니다. 나와서 맞이하세요. 하지만 엘리사는 나오지 않았어요. 엘리사 대신 하인이 나와서 말했어요. 엘리사 선지자님께서 나아만 장군님에게 전하라고 하셨어요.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면 몸이 깨끗해질 것이라고 하셨어요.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은 화가 났어요. 뭐라고? 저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면 낫게 된다고? 직접 나와서 내 몸에 손을 얹어 고쳐주는 것도 아니고 당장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그러자 부하들이 나아만 장군에게 말했어요. 장군님, 어려운 일도 아닌데 말씀대로 해보십시오. 맞습니다. 믿고 가서 한번 씻어보십시오. 나아만은 부하들의 말을 듣고 엘리사가 하라는 대로 했어요. 터벅터벅 요단강으로 갔어요. 나아만은 요단강에 들어갔어요. 풍덩! 우리도 함께 세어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친구들, 과연 나아만의 병이 나았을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나아만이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우와, 내 살이 깨끗해졌어. 나의 병이 나았어. 나아만의 피부가 아기의 피부처럼 깨끗하게 되었어요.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가서 말했어요. 엘리사 선지자님, 고맙습니다. 제가 이제서야 이스라엘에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았어요. 나아만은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른 신에게 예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하겠다고 고백했어요.
친구들, 나아만의 한센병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어린아이의 피부처럼 깨끗하게 되었어요.
나아만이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결정적인 시작은 바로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어린 소녀가 하나님에 대해서 전해주었기 때문이에요. 걱정하고 슬퍼하던 나아만 부인에게 어린 소녀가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래서 나아만이 이스라엘을 가게 되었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들도 이 어린 소녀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슬퍼하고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다가가서 하나님에 대해서 전해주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나아만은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나아만에게 생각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나아만은 엘리사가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자기의 아픈 몸에 손을 얹고 기도해주면 나의 병이 낫게 될 거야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하나님의 방법은 달랐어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또 나의 생각, 또 나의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하지는 않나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을 두기보다는 나의 생각이 먼저 가고 나의 방법이 먼저 가려고 하지는 않나요? 생각해 보기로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시하고 가장 앞에 두고 살아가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나아만이 놀라운 하나님을 만나게 됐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이 어린 아이의 소녀처럼 하나님을 전하고 나의 생각과 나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모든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함께 나눔 시간입니다. 나아만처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과 문제가 있다면 무엇이 있는지 서로 나누어 봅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경험을 함께 이야기해 봅시다.
가정예배지에 활동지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활동지를 완성해 보세요. 주기도문 찬양하며 온라인 수요 가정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